약간 진짜 정통 MC 목소리 아니냐?
그치. 좋은 편이지.
나는 목소리 좋다는 얘기는 정말 많이 들었어.
오빠는 약간 DJ, 밤 DJ 이런 목소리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?
중후해,
목소리가 사람의 어떤 첫인상이야.
맞아요.
맞아, 맞아.
어떻게 딱 들을 때 신뢰감이 딱 쌓이는
그치, 그치.
목소리 좋은 사람들이 부럽지.
들어보니까 야, 오늘은 뭐 목소리에 끝판왕이 온다 그러자.
여기.
아, 진짜.
아, 끝판왕이면.
저 떴네.
떴어.
아이고, 들어와.
성발라면.
성발라라고 하면은 다 알지.
성발라. 성발라면 다 알지.
잘 자요?
꿀발라.
잘 자요.
야.
잘 자요.
잘 자요. 잘 자요. 잘 자요. 잘 자요.
아유.
아, 야.
잘 자요.
잘 자요.
오자마자 저리 재울라 그래.
잘 자요. 야.
모든 것이 변해가도 넌 따뜻한 나의 봄인 걸. I love you the way you smile, it makes my
너무 편하다.
정희경이 시경이.
살 많이 뺐는데 진짜?
야, 살 왜 이렇게 빠졌어?
술을 좀 끊었어요. 아, 근데 4월 17일까지 한 48일을 안 먹었어. 한 방울.
어?
두 달
술 다이어트를 한 거야?
어쩐 일로?
제가 원래 녹음 시작하면 무조건 끝까지 하거든요. 너 알잖아.
네.
두 번 하기 싫잖아.
네, 네.
너무 힘드니까. 근데 자꾸 끝까지 못 하는 거야. 약간 아 다음에 하자. 약간 실패하고 자꾸 피곤하고. 그래서 아 그냥 요리 열심히 하면서 그냥 술 먹지 말고 녹음하자. 그래서 앨범 열 몇 곡을 했어요 지금.
오, 되게 많이 했구나요.
그럼 48일 동안 술을 안 먹으면 몇 킬로가 빠지는 거예요, 그러면?
체중은 안 쟀어요. 그냥 체형이 변하는 것만 즐기면서 했지.
아, 근데 여기 지금 얼굴 형이 달라졌어, 지금.
그치, 달라졌어.
10kg 이상은 무조건 빠졌을 것 같아요.
근데 뭐, 예, 술 이제 먹어요.
다시.
금주 해제?
그러니까 지금 약간 알코올 요요가 오고 있어.
아, 진짜?
예. 너무
알코올 요요가 오면 어떻게 됐는데?
더 많이 먹는 거야?
집에 맥주통이 있잖아요.
그치,
그치.
맥주관이 있잖아.
너무 맛있어요, 술이.
왜?
큰일이야.
이제는 좀 입에서 좀 물릴 때도 되지 않았어?
안 돼, 확실히 회복력은 많이 떨어지고.
그러니까.
잘 안 깨지만 빨리 취해서 좋은 것 같아요.
아, 이제는 옛날엔 안 취했었는데.
그리고 확실히 이제 저도 저도 30대가 아니니까.
예전 같지 않으니까.
아, 이제 형들이 얘기하는 게 뭔지 알겠더라고요.
그렇지. 이제 하나씩 와.
네. 너무 슬픈 게 제가 진짜 달리기를 좋아했거든요.
아, 운동하는 걸 진짜 좋아해.
반포에서 여의도 맨날 뛰어다니고 아, 오랜만에 한번 뛰어보자 뛰었는데 아, 이제 못 뛰겠더라고요.
좋아하지.
무릎이. 그래서 뛰었다가 걷다가 뛰었다가 걷다가를 해야지. 아, 그래서 되게 좀 슬펐어요. 그날 그래서 한 잔 먹었어요.